잠깐! 와, 이씨, 왜 이렇게 빨리 잡혀? 나 장비, 자, 장비 안 꽂, 장비 안 꽂아놨다고. <laughs> 씨, 큰일 났네. 어, 야, 나 왜 여기 미니스트라 자리잖아. 왜, 왜 킹이야? 야. 오우, 쉣.
저들에게 진화의 차이를 보여줘야겠군.
이볼보원 한번 보여주고.
교전 모드로 전환합니다.
명령 수신 완료.
저들에게 진화의 차이를 보여줘야겠군.
나는 헤매고 싶지 않아.
저쪽은 뭘 가지고 있지?
간, 스탠바이.
칸, 스탠바이.
On air.
가자, 가자. 아직 아니야.
음,
더 어려운 코스는 없나?
어이, 함장! 빨리빨리!
장비 들어가 있는 애들을 써야 돼가지고 아까 쓰던 덱을 그대로 들고 가야 돼.
드디어 우리 차례군.
잘 부탁해, 레일리.
유나는 밴하면 되고요.
적 포착. 지시를 내려주십시오.
아, 맞다. 여기서도 오토가 있어요. 리그전도 오토가 있어가지고
소대 출동 대기 중입니다.
그것도 좀 별로긴 해.
순순히 물러나면
시작한다.
우린 할 수 있어!
우린 할 수 있어.
어떻게 할지 지켜보겠어.
우린 할 수 있어.
어디 날아보실까?
놈들의 퇴로부터 차단한다.
유나가 제일 까다롭지. 어? 저기요. 이걸 이걸 살린다고? 잠깐만. 마타도로 가면 안 되잖아. 아하. 글리치 솔직히 필요 없긴 한데 마타도로 갑시다. 그냥 쓰던 대로 쓰자. 글리치 필요 없고. 네, 이볼브만 안 쓰면 돼요. 네.
따분하진 않겠어. 클리포트 인장 개방.
어, 너는 눈을 내가 얻어라.
널 위한 것 교대장 받아들이지.
건강다.
무모하기는 끝내겠어.
다들
야, 잠깐 뭔데? 제가 왜 그냥 터져?
불리한.
아니 이거 왜 패시브가 자꾸 발동돼? 뭐냐? 이유가 뭐야?
다 놀자.
어, 이유를 알 수가 없네. 저거 왜 패시브 자꾸 발동돼?
가치를 치료했습니다.
교대장 출력 받아들이지.
에이,
무모하기는 응, 출격합니다. 좋은 대결이었으니 놓치지 마. 이것이야말로
이거 체가 치유 감소가 없어가지고 이거 함선 딜이 너무 센 것 같다, 느낌상.
조심히 마무리야. 이길 건방지. 출력 전개. 도망치지 마.
방심은 어른들은 떼찌야.
도망치지 마.
나보단 덜 아파.
가만히 있어.
모두 다 같이, 다 같이.
와라, 오메르타. 출력 전개.
아니 이거 왜 궁 끊겨? 아 진짜 이 그지 같은 게임 진짜. 궁이 왜 끊기는데 도대체?
좀 더 수련하고 돌아오시길.
아니, 궁이 끊기는 이유가 뭐냐고.
가만히 있어. 당신.
아,
무모하군요. 적을 분쇄한다.
이것도 버틸
포기하시지. 방심하지 말고 돌파한다.
나도 궁 끊어줘. 궁 씨 일도 안 끊겨.
적을 분쇄한다. 정 가만히 있어.
아니, 거지 같은 나, 내 거는 궁 끊기는데 왜 상대방 거는 궁 안 끊기냐?
좋은 대답이었습니다.
어?
무모하군요.
바뀌자.
무모하군요. 여긴 텅 비었네.
그것보다 힐대 잡는 게 없, 없어서 그런, 그런 거긴 한데.
잠시 물러나지.
바다는
당신 중재에 나서야겠군요.
여러분의 인사고과는 제게 맡겨주세요.
널 위한 거다. 좀 더 수련하고 돌아오시. 무모하군요. 대가를 치를 시간.
이걸로 나의
지금부터 내가 지휘한다.
아, 이거, 이거 뽑고 싶은데 못 뽑네.
정신을 덜 차려. 불어라, 내게 파프닐 베어라.
바다도
장난은 끝이야.
너의 책은 가치를 부여해준다.
이긴 다음에 짓도록.
잘라버려.
눈을 달아. 당신 어때? 전수 가르쳐드리죠. 약한다. 조용히 지켜. 정실한
에이.
고생하셨어요, 여러분.
버텼다! 이게 그 제가 저번에 패치했을 때 말했지만 체력 까졌을 때 능력치 올라가는 거, 그거 해가지고 제 거 꾸역꾸역 맞고 유닛 쌓였잖아요. 그럼 요쪽에서 그거 못 막아. 이 버, 버프 안 터지면. 그거 차이 엄청 커요. 거기다 시간 지나면서 힐대 종이장 됐죠.
아, 이거, 이거 내 거 궁 처음에 날아간 거 너무 컸어. 리타 궁 그냥 날아가고. 가온궁 뒤쪽으로 빠졌잖아. 가온궁 멀리.